안녕하세요. 이을 반려동물 케어센터 원장 황선희입니다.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어떤 주제로 반려가족분들을 만날까 고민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반려동물의 늙음과 죽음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강아지가 죽는 날이 올까? 죽는 날엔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는 그냥 어렴풋하게 강아지가 사람보다 수명이 짧으니까 나보다는 먼저 죽겠지, 이 정도의 막연한 생각은 해보셨겠지만 죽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 죽는 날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 그리고 죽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같은 구체적인 생각을 해보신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습니다. 가슴 아픈 기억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기도 힘들고 처음 겪어봐서 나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벅찬 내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 저의 소중한 라이언을 보냈습니다. 십이 년을 저와 함께한 라이언은 만성 간염으로 팔 개월 가까이 투병하다가 하늘나라로 갔는데요. 많은 아이들의 질병을 치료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익숙하게 의연하게 죽음을 준비하고 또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내 아이를 보내는 것이 정이 많이 들었던 환자를 보내는 거하고는 또 다르더라고요. 이별에 적응이 되지 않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우리보다 먼저 늙고 먼저 떠납니다. 먼저 늙는 아이들을 어떻게 보살펴야 할지, 그리고 사랑하는 반려견, 반려묘와의 이별이 준비되지 않은 많은 반려가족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강아지가 아장아장 걸을 때 데려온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점잖아졌다 싶었더니 나보다 앞서서 뛰어가던 녀석이 어느샌가 느릿느릿 걷고 잠만 자는 늙은 개가 되었습니다. 노화는 느리지만 꾸준히 진행됩니다. 나의 늙은 개를 위해 해줘야 할 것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그럼 몇 살부터 노령견인가요?
어, 우리 아이가 늙었다의 기준은 몇 살일까요? 어, 보통 우리는 칠 세를 기준으로 노령견, 노령묘라고 합니다. 그런데 리트리버와 같은 대형견의 경우 노화가 더 빠르기 때문에 한 오 세 정도로 기준을 잡기도 하고요. 하지만 제가 막 임상을 시작했던 십여 년과는 달리 요새는 보호자분들께서 워낙 예방의학적인 관리를 잘해주셔서 소형견들은 한 열 살 넘어야 노령성 질환이 시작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원장님, 노령견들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시대에 뒤처지는 거는 사람만이 아닙니다. 노화로 인해서 감각기관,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거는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산책도 익숙한 산책로를 다니는 게 좋고요. 집안 구조를 자주자주 바꾸시기보다는 그대로 두시는 게 아이들이 생활하기에 더 안전하고 편하고요. 그리고 뭐 여행을 한다든지 새로운 곳에 간다든지 하는 그런 새로운 자극도 리프레시하기에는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여유 있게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예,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미끄럽지 않게 딱딱하지 않게 환경을 관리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퇴행성 관절염 등으로 걸어다니는 것이 불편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방바닥이 미끄럽지는 않은지 그리고 잠자리가 너무 딱딱하지는 않은지 체크하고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장님, 노견에게 좋은 음식이 따로 있나요?
네, 아무래도 나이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 좋습니다. 너무 질긴 육포나 뼈간식 등은 소화 능력이 떨어진 노령동물에게 설사나 구토 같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 섭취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블루베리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이 추천됩니다. 또한 항산화제가 많이 들은 영양제 복용도 추천됩니다.
원장님, 그럼 병원을 얼마나 자주 가야 되는 건가요?
어, 늙으면 병이 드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치료해서 낫게 해주고 덜 아프게 해주는 거는 가족분들의 선택으로만 가능합니다. 강아지는 스스로 병원을 갈 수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치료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예방입니다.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막아주는 것은 나이 든 아이들을 오래오래 우리 곁에 머무르게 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강아지들은 말을 못하기 때문에 무릎이 쑤신다거나 아니면 머리가 지끈거린다던가, 아, 요즘 들어 예전에 비해 좀 몸이 피곤하다던가 하는 비교적 경미한 증상은 발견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해주셔서 아픈 곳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애 전환기라고 할 수 있는 오에서 육 세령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건강검진을 해주시면 좋고요. 노령견이나 노령묘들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해주시고 그 사이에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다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더 잦은 빈도로 방문하셔서 모니터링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반려동물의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든 아이들의 변화에 맞춰서 보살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이 든 아이들을 언젠가 보내야 될 가족분들의 마음도 보살펴야 합니다. 나보다 먼저 떠날 아이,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렴풋하더라도 한 번쯤은 아이의 마지막 날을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안 하고는 실제로 맞닥뜨렸을 때 생각보다 큰 차이가 납니다. 반려동물의 호스피스 케어를 위해 동물병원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앞으로 이 아이의 마지막 순간은 어떻게 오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어떤 분들은 벌써부터 알고 싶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미리 알아야지 막상 그날이 왔을 때 충격이 덜하고요. 그리고 그날을 준비할 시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원장님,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랜 시간 내 아이를 담당했던 수의사 선생님이 아이의 상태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관리받고 있는 질환에 대한 궁금증과 그리고 앞으로의 경과는 어떻게 될지, 그리고 마지막에 예후는 어떨지에 대해서 상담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관련 서적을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노견 케어에 관련된 책, 그리고 반려견과 사별한 내용의 책, 그리고 펫로스 증후군과 관련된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아이들을 보낸 경험을 한 분들 중에서 잘 극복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극복한다는 것은 슬픔을 극복한다는 거지 아이를 잊는다던가 뭐 추억을 잊는다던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소중한 추억으로 아이를 기억하고 슬픔은 극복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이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좋은 분들하고 서로 위로도 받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입니다. 잘 극복하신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많은 반려동물의 가족분들께서 적절한 케어와 조기 검사 및 치료를 해주셔가지고 반려동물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렇다 보니 노화로 인해 자연사하는 아이들보다는 노령성 질환인 종양, 심부전, 신부전과 같은 만성질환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만성질환이 있는 아이라면 말기에 그 질환이 악화돼서 사망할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대부분의 만성질환의 말기에는 환자가 상당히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안락사가 추천되기도 합니다. 아이가 의식이 없을 때, 혹은 몸을 가누지 못하거나 음식을 삼키지 못하는 상황일 때, 또는 하루에도 다여섯 회씩 발작을 할 때 등등 어디까지 치료를 하고 어떤 상황에서 안락사를 고려해야 될지 가족분들과 함께 미리 생각해 보는 것은 해당 상황이 닥쳤을 때 보다 의연하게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노견 케어를 주제로 짧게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말씀드리고픈 내용은 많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반려동물과 가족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에 공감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쪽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